벌써 내일이면 미지의 서울이 마지막 회네요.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돌발성 난청이 찾아온 호수가 미지에게 같이 있어달라고 이야기를 했던 장면이 정말 좋았던 것 같은데요. 또한 공사를 퇴사한 미래는 세진과 미국에 가는 선택을 하지 않고 세진의 딸기밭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호수는 미래의 성추행 사건을 자신을 대신해 해줄 변호사로 충구에게 부탁을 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적이라고 생각하면 상당히 껄끄럽지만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니 엄청 든든할 것 같은 느낌이죠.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확실히 충구는 호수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내일 예고편에 미래는 딸기를 벌써 수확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미지는 로사 식당에서 같이 일을 할 듯 보여지는데요. 또한 호수는 수어를 배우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호수도 기운을 차리고 어쩌면 충구와 같이 일을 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우리의 6월을 따뜻하게 해주었던 미지의서울, 내일 결말에 대한 이야기와 충구와 호수가 다시 함께하는 이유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충구와 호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충구를 처음 호수가 보게 되었던 장면 기억하시나요? 동문 초대석에서 강의를 했던 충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의를 위해 싸우는 투사를 꿈꾸는 사람도 있을 거고 강자 편에 서서 하이 클래스 진출을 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자신은 둘 중 뭐가 선이라고 판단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핵심은 누구의 편에 서든 이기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장면은 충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처음부터 명확하게 강조했던 장면이었는데요. 이 강의를 보았던 호수는 충구의 로펌에 입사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호수는 충구와 같이 일하고 싶다고 자기 소개서에 썼었고 충구는 자신 스스로를 인간 승리의 아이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호수는 뭐 하나 마음에 걸리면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성격이었고 충구는 호수가 자신처럼 강해지고 싶어서 지원을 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호수는 의뢰인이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피해자가 마음에 걸려 그냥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래서 충구의 로펌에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때 호수와 충구의 생각이 나왔었습니다. 호수는 충구의 장애 때문에 충구에게 마음이 가고 그로 인해 더 존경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충구는 호수가 장애가 있어서 옆에 두었던 게 아니고 자신처럼 장애를 이겨내고 강해지려고 하는 줄 알았다는 대사를 했었죠.
질색이거든.
그런데 이번 회차에 호수가 미래의 변호를 충구에게 부탁을 하면서 충구는 이번 사건을 호수 자신이 못하는 이유를 물었지만 호수는 사실대로 이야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충구는 앞서 이야기했던 맥락과 같은 대답을 했는데요. 자신한테는 약함이 강하고 특별하게 만든다더니 정작 본인의 약점을 드러낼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말이죠. 그리고 내일 마지막 회 예고편에서는 수어를 연습하는 호수의 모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충구는 다시 보시면 충구는 처음부터 당당하게 자신의 발이 불편한 걸 드러내고 다녔던 모습이 나왔었죠. 반면에 호수는 처음부터 화상 입은 팔을 감추고 한쪽 귀가 안 들리는 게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이 싫어서 보청기를 일부러 끼지 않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호수는 충구에게 그런 약한 모습을 보면 마음이 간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 약점 때문에 존경하게 된다고 했지만 호수는 본인의 약점은 지금까지 감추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다시 보니
특별하게 만든다더니 정작 넌 약점 드러낼 생각이 없나 보네.
그 장면이 나왔던 이유를 정말 알겠더라고요. 호수는 이제 약점을 세상에 당당하게 드러내고 약점에 대해 편견 없이 대하는 선배인 충구와 같이 일을 하게 될 듯 보여지는데요. 왜냐하면 충구는 편견 없이 상대방의 약점을 동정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강점을 먼저 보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회차에서도 로사식당 문제로 따지러 왔었던 호수를 보자마자 다시 들어오려고 하냐고 물어봤던 충구의 장면은 이미 충구와 호수가 다시 합치는 복선이 나온 듯 보여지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또한 이제 든든한 충구는 미래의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서 정말 아무것도 가리지 않고 반드시 이기려고 할 듯 보여지는데 충구가 내 편이라고 생각하니 정말 너무 든든한 것 같은데요. 박상영 이제 큰일 났습니다. 정말 공사의 비리까지 훤히 알고 있는 충구에게 박상영은 아마도 절대 빠져나갈 수 없을 듯 보여지는데요. 역대급 시원한 사이다 1단 1개 추가되었네요. 호수의 이야기는 미지와도 이어지는데 미지가 세상에 문을 닫고 안 나왔듯 호수도 잠시 동안 세상과 단절한 모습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결국 미지도 호수도 문 바깥에서 기다려준 사람들이 있어서 다시 세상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호수가 다시 세상에 나오게 만든 호수 엄마의 연기가 다시 한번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았는데요. 호수도 호수지만 솔직히 엄마라는 존재 자체가 항상 내 편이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등을 돌려도 항상 내 편인 단 한 사람이죠. 세상의 아들들은 저도 그렇지만 나이가 먹어도 엄마 앞에서는 애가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좋았던 장면이 미래가 회사에 그만두고 집에 들어오자 미래 엄마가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잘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미래 엄마 김옥희 여사와 그녀의 엄마 강월순 할머니의 대화도 또 눈물바다였을 것 같아요. 할머니도 김옥희 여사에겐 그저 엄마였습니다. 잠자는 김옥희 여사의 손을 살짝 잡아주던 강월순 할머니의 모습도 좋았는데요. 결국 위독해진 할머니와 그 앞에서 울고 있는 미지의 모습이 내일 예고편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일도 손수건 일단 준비하시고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내일 예고편에 로사 할머니가 미지에게 같이 일을 하자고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미지가 로사 식당에 들어가면 생각보다 할 일이 많을 것 같죠? 글을 읽을 수 있는 미지가 들어가면 일단 배달도 가능해지고 장사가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결국 미지는 로사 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호수의 귀가 되어줄 듯 한데요. 또한 지난번 호수가 사온 딸기 케이크는 미래가 딸기 농장을 운영하는 복선이었던 것 같기도 하지만 예고편에 보시면 딸기 농사가 생각보다 잘 안 되었는지 트럭에 많이 없는 느낌이기도 한데요. 세진은 미래의 딸기 농장에 자본을 투자하고 계속적으로 지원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세진은 미국에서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걸까요? 세진하고 미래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데 어떤 결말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또한 드라마 중간중간 한 번씩 웃게 해줬던 인물도 있었죠. 이런 친구 있으면 진짜 좋겠다 생각했던 경구였는데요. 남자를 좋아했던 경구는 이번 회차에서도 잘생긴 호수 얼굴 보면 좋다고 이야기하는 장면도 살짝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세히는 안 나왔지만 상월과 로사의 사이도 여자가 여자를 좋아했던 모습처럼 보여지기도 했는데 어쩌면 사회의 소수자들의 이야기를 따뜻하게 풀어내려고 했던 작가의 의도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 드라마의 모든 등장인물들의 성장하는 이야기는 잔잔한 감동을 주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따뜻했던 감성의 이 드라마 벌써 끝이라니 많이 아쉬운데요. 여러분은 어떤 결말을 예상하시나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